였습니다. 골로새 또 교회는요, 바울의 제자인 에바브라가 열심히 전도하여 세운 교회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였냐면요, 이단이 몰래 교회에 들어온 것입니다. 이단 하면 뭐죠? 이단은 처음에는 같은 가르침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중간에 이상한 데로 빠지게 하여 끝에서는 완전히 다른 주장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처음에는 예수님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보면 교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진리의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건데 이단은 다른 복음을 전합니다. 재산을 바쳐야 한다든지 우리 교회의 멤버가 되어야 한다든지 자신들이 정한 규칙을 따라야 구원에 이른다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요즘 캠퍼스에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특히 성도들을 주 타켓으로 이렇게 황금어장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들 말로는. 그래서 성도들을 주 타켓으로 이렇게 많이 삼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시온이를 딱 만나가지고 교회에 가보니까 요즘 말씀이 없어요 한다든지 말씀이 너무 약해요 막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서기돈 형제님 멘토 있으세요? 이렇게 이제. 그리고 서여호수아 형제님 교회가 되게 율법적이지 않나요? 이렇게 이제 의심을 막 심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살아있는 좋은 교회에 알고 있는데 나랑 한번 가보지 않을래요? 이렇게 꼬드깁니다. 이렇게 청년들을 미혹하여 다른 복음, 즉 예수님 밖으로 청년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거기는 멸망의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청년들이 미혹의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 오늘 말씀이 이제 미혹의 그 길로 가지 않고 또 하나님, 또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비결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6절을 보겠습니다. 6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 행하되 그랬습니다. 그 안에서 행하되. 자, 이번 가을 수양의 말씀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고 했습니까? 네. 우리의 지혜나 지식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라고 배웠죠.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어땠습니까? 천하보다 귀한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었죠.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사람이 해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그 안에서 행하라입니다. 그 안에서 행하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더 이상 예수님 외에 다른 것에 기웃거리지 말고 예수님께 집중하여 예수님과 함께 살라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 보면 여기 이제 바로 앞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거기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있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사람을 한두 번 만나가지고는 그 사람 다 알 수가 없죠. 예, 장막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 어때요? 오랫동안 살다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기호라든지 그 사람의 사상 등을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영접한 다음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며 예수님을 배워나가야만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이것을 알고요. 예수님의 인격과 교훈을 배울 수가 있게 됩니다. 예, 피상적으로 한번 이렇게 들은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고요. 계속해서 예수님을 나의 삶 가운데서 교제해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 안에 있는 보화들이 진정으로 나의 것이 되고 그 보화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의 어떤 노인이 그 영양실조에 걸려가지고 죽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수습하던 이제 그 119 대원들이 보니까 그 장롱석에 그 노인의 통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통장에 자그마치 수십억 원의 돈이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laughs> 영양실조로 죽었다는 것이 얼마나 우습습니까?
네. 우리 그리스도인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보화를 가진 자인데 그걸 사용해 보지도 못하고 살아간다면 이 얼마나 우습고도 어리석고 애석한 일이라고 일이겠습니까? 그러죠? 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예수님 안에서 거하는 삶이 무엇인가? 우리 7절을 보겠습니다. 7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네, 첫 번째로 그 안에 뿌리를 박는 것입니다. 나무가 땅에 뿌리를 깊이 내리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아 거목으로 성장합니다. 유다 광야에서 유일하게 죽지 않고 살아남는 나무가 있다라고 그럽니다. 이게 무슨 나무인지 혹시 아세요? 싯딘나무라고 합니다. 유명한. 그래서 사람이 어느 정도, 이게 어느 정도 크기냐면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사람이 한 이 정도 이만합니다. 이만해. 사람이 그 밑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엄청 큰 나무예요. 이게 우리 고래 딱 사진 찍어 놓으면은 잘 모르잖아요. 근데 다른 그 물고기랑 같이 있으면은 또는 잠수부하고 같이 있으면 엄청나게 크다는 거 알죠? 이거 마찬가지로 싯딘나무도 엄청나게 큰 나무입니다. 뿌리가 한 몇 미터나 될 것 같아요? 20m요? 네. 자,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싯딘나무는 겨울 한철 유다 광야에서 흘러내리는 물로 연명을 하는데요. 그 뜨거운 광야의 열기를 다 견뎌낸다고 합니다. 거칠고 건조한 땅에서 자라 이렇게 크게 자라는 비결은요, 뿌리를 깊이 내리는데 물길을 따라서 수백 미터를 이렇게 뿌리를 내린다고 합니다. 수백 미터. 엄청납니다. 모세의 십계명을 담은 언약궤도 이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세종대왕의 용비어천가, 우리 시온이 혹시 아나요? 용비어천가가 뭔지 몰라요? <laughs> 예. 갈렙이는 알아요. 용비어천가가 모르죠. 다 모릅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만. 용비어천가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아니 잘세. 무슨 뜻이겠어요, 시온이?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 불 때 흔들리지
맞았습니다. 예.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한다. 100점입니다. 예. 그리고 이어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꽃이 좋고 열매가 많도다. 이렇게 나옵니다. 뿌리, 즉 근본이 튼튼할 때 외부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예쁜 꽃을 피우고 튼실한 열매를 맺습니다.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릴 때 영양분을 잘 공급받고 건강하고 힘있게 자라게 됩니다. 어떤 환난이 닥쳐도 뿌리가 예수님께 깊이 박힌 사람은 쓰러지지 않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인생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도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지 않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면요, 마치 얽매이는 것 같고 자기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이곳저곳에 다니면서 뿌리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결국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고 허무하게 그 인생의 뿌리조차도 이렇게 뽑히는 그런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성경에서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그는 영생을 얻고자 예수님께 나왔지만 예수님께서 내게 있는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는 말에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돈의 뿌리를 내린 사람입니다. 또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그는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랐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택함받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 안에 있는 보화를 발견하고도 자기의 야망과 꿈이 성취되지 않을 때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렸습니다. 그의 뿌리는 자기의 야망과 세상 성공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 뿌리 내리지 못한 삶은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바람 불고 비가 오면은 떠내려 가고 맙니다. 한 방에 훅 날아갑니다. 예수님을 알고도 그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이런 어리석은 자와 같이 우리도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자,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이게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요, 계속하여 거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현재 완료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계속 지속적으로 현재 진행이 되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생활을 말합니다. 뿌리를 내리는 과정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진득하게 참고 견디는 것이 요구됩니다. 요즘 어떤 시대죠? 한 곳에 뿌리를 내리기보다 간을 보거나 썸을 타는 그런 시대죠. 우리 가을 수양에서 은혜를 받았음에도 진득하게 예수님께 뿌리 내릴 생각을 하지 못하고 즉각적이고 또 자극적인 쾌락을 위해서 음란물이나 게임에 이렇게 빠지기가 쉽습니다. 우리는 진득하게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기를 힘써야 합니다. 이제 뿌리 내려지는 것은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그 뿌리가 좌우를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세움을 입어야 합니다. 자, 세움을 입는다는 것은 믿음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를 배워나가는 자는 하루가 다르게 믿음이 성장하고 내면이 성숙해지고 진리의 틀이 생깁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 축구선수 이번에 차범근의 기록을 깼죠. 그래가지고 근데 손흥민 선수가요, 하루에 3시간씩 매일 이렇게 공을 가지고 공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연습을 한대요. 3시간 동안 땅에 떨어지면 안 돼요. 3시간 동안 그렇게 매일 그렇게 함으로써 어떻습니까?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자 이렇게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돌멩이 찬양팀 어떻습니까? 아주 초창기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죠? 그리고 은혜가 많죠?
네.
맞습니까?
네.
왜 이런 결과가 있었을까요? 피나는 연습과 또 계속해서 월요 찬양 예배를 쉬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지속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적 생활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일용할 양식이나 기도 생활, 또 말씀 암송, 매주 한 편의 소감 훈련을 꾸준히 감당할 때 믿음이 성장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위해서, 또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또 주님의 역사를 위해서 자신을 훈련해야 합니다. 민폐가 되면 안 됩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은요, 믿음의 훈련을 잘 받고 성장해서 척박한 땅에서도 거대한 나무가 된 싯딤 나무처럼 이렇게 영적 거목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시원형제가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멘.
<laughs> 셋째로 이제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예, 교훈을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조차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예, 로마서 4장 20, 21절 혹시 외웠어요? 우리 시온이 한번 암송해 주세요.
영어로요?
아, 영어로 해도 되고.
아, 베드로전서 5장 11절.
로마서 4장 20, 21절.
아,
믿음.
믿음. 어,
갑자기 시키니까 힘들죠. <laughs> 예. 땡. <laughs> 우리 사라 목자의 말.
아, 까먹었어요.
<laughs> 혹시 외우신 분? 로마서 4장 20, 21절. 예. 예. 예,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지를 확신하였으니. 예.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그의 삶을 보이는 것을 따라서 행하지 않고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믿음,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럴 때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들이 전하여 준 복음은 절대 변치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게 되는 영생의 약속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확신 가운데서 다른 복음을 쫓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나의 삶의 인도자, 그 말씀을 따라서 살기를 기도합니다. 자, 네 번째로 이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감사의 정도가요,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손양원 목사님은 공산당원에게 두 아들을 이렇게 죽임을 당했는데 그 가운데서도 9가지 감사 제목을 찾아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감사가 풍성한 사람은 주님의 은혜를 아는 자요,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행복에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물과 모든 것을 공급해 주었어도 그들은 하나님께 불평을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 영혼이 파리하게 되었다라고 나오고 그 영혼이 파리에서 하나 이렇게 강팍해지고 파리해져 가지고 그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그리고 광야에서 다 이렇게 쓰러져 죽는 그런 비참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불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개 남과 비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평하기 때문에 이제 불행한 이유가 이제 불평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평 대신에 감사를 넘치게 하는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나에게 흘러 들어옵니다. 세월이 갈수록 믿음이 견고해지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이 예수님을 잘 배워서 성장하고 생명 넘치는 삶, 열매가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고